그렇게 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와.
오, 이게 서, 서지도 않아요.
오. 이게 이만 팔천 원일만 하네.
이거 안에 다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패티 냉동 아니고? 립이에요? 살치살.
아, 이거 꽉 눌러서 제 한 뼘 정도?
그거 한,
제가 손이 꽤 큰데, 근데 이걸 진짜 어떻게 먹어야, 이거 어떻게 먹는지 좀.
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아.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아.
우선 안에 계란 들어가 있고요. 치즈 고로케.
그렇게. 해시 브라운 같은 거.
어, 그거랑 그다음에 토마토, 그리고 그렇게 햄버거가 하나 끝나고요.
토마토.
그다음에 햄버거 이에는 살치살이 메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양파, 상추, 그리고 토마토, 스테이크 소스가 뿌려져 있고.
음. 오, 치즈 이거 완전 짱이다. 이거 치즈도 완전 홈쇼핑에 나오는 그런, 그런 비주얼인데? 음.
아, 그리고 생각보다 이거 맛 되게 안 부담스러운 거가 약간 함정이에요.
음.
엄청 느끼할 줄 알았어.
생각보다 안 느끼해요.
그냥 이런 거 안에 들어가는 패티랑 이런 것들을 다 직접 만드시니까 도날드 아저씨 버거랑 막 다 다르네.
그죠?
음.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잘라서 같이 쉐어해가지고 그냥 기호에 맞게 먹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거 간식 아니에요.
말을 잇지 못해.
이건 그냥 제대로 된 한 끼 식사고.
음.
맛있게 한 입 먹으려고 그랬는데, 야, 이, 이건 내 스타일 아니다, 야.
저는 이게, 저는 위에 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고기가 되게 실해가지고 좋아요.
아, 진짜? 너무 실하다, 야.
Delicious Life. Olive.